안녕하세요. 어, 생각이 복잡해서 괴로울 땐 지금 당장 해결하려 하지 말고 그냥 멈춰보세요. 이때는 생각의 정확성과 객관성이 떨어져 있는 것입니다. 문제에 대해서 내 마음이 너무 많이 개입됨으로써 문제의 본질을 흐리게 되었고 혼란스러운 상태인 것입니다. 이 상태에서는 계속 생각해봤자 그 땅굴을 더 깊이 파고 들어가는 것밖에 안 됩니다. 인간은 왜곡된 생각을 만들어내기 쉽습니다. 마음은 항상 무언가를 창조하기에 본질에서 출발해 다른 먼 길로 가버릴 수 있습니다. 어떤 길로 가는가 하는 것은 개인마다 어떤 마음의 밑바탕을 형성해 왔는가에 따라 다릅니다. 마음은 형상을 느낌과 생각으로 각색해서 자신 안에 저장해 놓은 것인데 이것이 과도하게 개입되면 문제를 객관적이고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답을 구하지 못하고 그 안에서만 맴돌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을 멈춰보면 합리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나의 능력이 드러나게 됩니다. 이것은 현상을 각색한 마음과는 달리 현상을 어, 있는 그대로 보는 의식입니다. 그래서 잠시 생각을 멈추거나 다른 일에 집중하면 어, 고여 있었던 마음에서 빠져나와 현상을 정확하게 보게 되고 저절로 생각이 정리되거나 문제가 해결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